샬롬. 가정에서 예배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말씀의 충만, 성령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홍성사에서 책을 냈고 허연순이라고 하는 문학가가 쓴 책 사랑주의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15살에 한국전쟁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학도병으로 입영을 하게 됩니다. 약 800명이 함께 입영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살아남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는 전장에서 그는 미군 목사, 군목에게 요한복음 쪽복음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책을 읽다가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그는 아주 치열한 전장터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만약 살려주신다면 내가 나의 적국인 중국과 북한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사랑과 평화를 이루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어쨌든 800명이 들어갔다가 13명 사는 그 생자의 사이에 그가 끼어 있었습니다. 그는 숭실대학교를 졸업하고 보성고등학교에서 교사를 하다가 유럽에 유학을 다녀와서 고신대, 부산에 있는 대학교입니다. 거기서 학부 부장을 합니다. 그러다가 친구의 배신을 당해서 그는 미국으로 가게 되지요. 미국에서 열심히 사업을 하고 일해서 엄청난 돈을 벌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명예도 얻었고 가정도 안정되고 화목한 삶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영혼을 자꾸만 자꾸만 두들기는 소리가 들립니다. 너는 나와 약속하지 않았느냐? 너의 원수 국가인 중국과 그리고 북한을 평화와 사랑으로 돌본다 그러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그 영혼에 자꾸만 들리는 소리 때문에 참을 수가 없어서 그는 결국 저 연변에 과기학교를 짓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북한 평양에도 과기학교를 세웁니다. 자기 전 재산을 다 드렸습니다. 혼신을 다하여 다 거기에 바쳤습니다. 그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머무를 집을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그곳이 나의 집입니다. 할 정도로 그는 그야말로 전부를 다 바쳐서 일했습니다. 특히 북한에서는 영양이 부족한 그런 아이들을 돌보는 일, 그 다음에 치료받지 못해서 가난하게서 헐벗은 자를 돌보는 일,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공교롭게도 그를 국가 전복하려는 의도가 있다, 이렇게 제목을 잡아서 43일간 그를 억류를 합니다. 그리고 재판의 결과는 총살형이었습니다. 이제 며칠 총살형을 앞두고 그에게 요구를 합니다. 유서를 써라. 그래서 이렇게 유서를 씁니다. 연변과기대에게 쓴 유서입니다. 앞으로 꼭 잊지 말라. 총장이 죽었다고 장례식을 하지 마라. 내가 천국으로 갔으니까 송별식을 해달라. 나는 진정 천국의 기쁨을 맛보니 참 즐거운 음악을 연주하며 잔치를 벌려달라. 이렇게 썼습니다. 부인에게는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천국에서 만납시다. 미국 정부에게는 내가 죽더라도 보복 조치로 북한에게 어떤 행동도 하지 말아 주십시오. 나는 지금 오해로 죽습니다마는 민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랑에 정녕 위배되지 않도록 결코 북한의 어떤 보복도 하지 마십시오. 또 이제 북한 당국에다가 유서를 씁니다. 내 육신은 평양과기학교에서 대학에서 실험용으로 시체를 쓰도록 하세요. 그리고 나는 평소에 아픈 일이 별로 없었으니까 내 모든 장기는 조선 사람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그날 유서를 쓰고 그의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날개 아래 품기였다. 나는 새털처럼 부드럽다. 그리고 나는 지극히 평화롭다.
여러분, 이 유서를 쓴 사람이 김창진 박사입니다. 오늘이 성령 충만해야 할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성령 강림하여 충만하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물론 초월의 체험도 소중합니다. 그러나 김창진 박사처럼 이러한 사람이 되는 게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는 한국교회가 성령 충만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있어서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이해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이런 사람이 되라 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펼치면 많은 분량의 말씀이 있지만 딱 둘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출애굽 사건, 하나는 바벨론에서부터 포로 생활하다가 귀환하는 사건, 딱 둘입니다. 유대교 사람들은 구약 성경을 자기들의 경전으로 믿고 있습니다. 또 이대로 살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키는 모든 절기는 다 출애굽 때 일어난 일들입니다. 유월절, 고센 땅에서 했던 일이죠. 초막절, 장막절, 하여간에 오순절 다 모두 출애굽 여정에서 있었던 일을 그들은 절기로 지킵니다. 그 절기는 다 고난받던 조상들의 삶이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께서 유대의 성지를 가보면 예루살렘에 주로 많이 써 있는데 기념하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유대인이면 누구든지 출애굽 사건에 함께 동참했다고 고백하라 하는 말이 됩니다. 이제 모세가 저 이집트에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발을 합니다. 근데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한 길은 해변길입니다. 일주일이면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길입니다. 그리고 한 길은 바로 홍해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이 노예 근성이 남아있는 이들이 군사가 공격에 오면 두렵고 떨려서 다 퇴각해서 다시 이집트로 갈 그러한 많은 염려가 된다. 그러니 홍해길로 가라. 처음에는 그냥 지금 엑소더스 이것만 해도 좋아서 모세 말을 듣고 홍해길을 선택해 갑니다. 막상 홍해 앞에 왔습니다.
찰랑대는 푸르고 깊은 바다를 바라보면서 어찌할꼬 하는 원망이 터져나옵니다. 양편에는 깎아지는 듯한 절벽입니다. 뒤에는 이집트의 전차대가 추격해옵니다. 드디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차라리 이집트에 두지 왜 끌어내서 지금 이 지경 되게 만드냐는 것이 그들의 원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특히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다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날 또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가진 게 뭐냐? 지팡이입니다. 지팡이를 바다를 향하여 내밀어라. 내밀었을 때 바닷물이 쫙 갈라지면서 수벽을 이뤘습니다. 그 사이를 건너게 되는 거죠. 여러분께 사도행전 7장 말씀에 보면 스데반이 이렇게 설교합니다. 거기 그 홍해를 건너는 사건은 죽음으로 들어가서 살아서 나왔으니까 세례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름길을 두고 돌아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고 그들에게 특별한 은총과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자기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한 역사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13장 14장 말씀에 보면 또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을 정탐해 보라. 이 명령을 받고 모세가 각 지파마다 아주 괜찮은 사람들을 뽑아서 현장에 보냅니다. 돌아올 때 큰 과일 샘플을 들고 와서 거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런데 거기 사는 사람들은 아낙자손이라, 거인들이 산다. 우리가 그 옆에 서 보니까 메뚜기처럼 보이더라. 그리고 그 성은 너무나도 견고해서 난공불락의 성이더라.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백성들은 통곡을 하면서 땅을 치면서 또 원망을 합니다. 이때 갈렙이 씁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보니 하나님이 주신 밥입니다 라고 외치자 갈렙에게 돌을 던지려고 모두 다 손에 손으로 돌을 들고 일어섭니다.
이때 어떻게 했을까요? 모세는 결국 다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일을 통과하는 그 결과가 어떤 겁니까? 40년간 광야 떠돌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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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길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그 돌아가는 40년 동안 뭘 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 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 주시고, 그야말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종처럼, 어머니처럼, 아버지처럼 그들을 사랑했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약의 경우에 갈렙 그 말을 듣고 직진해 갔으면 일주일 만에 들어갔을 거예요. 그런데 돌고 돌아 돌아 40년 이후에 비로소 가나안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에 들이고 그들이 성화되어서 하나님의 진정한 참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왕국을 이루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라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자기들이 가나안 가는 목적은 잘 먹고 잘 살고 풍요롭고 안정되고 육적 욕구 탐심을 채우려고 가나안으로 들어갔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 하는 것과 우리가 삶의 선택을 매일 하면서 순간마다 선택하는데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는가? 보다 나에게 풍요로운 삶, 보다 나에게 안정된 삶, 보다 명예를 많이 얻는 것, 보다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 그리고 보다 건강한 육체의 삶, 이것이 얻는 길이 어디냐를 놓고 선택합니다. 하나님은 전혀 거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내가 온전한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를 성화시켜서 하나님의 진정한 참 아들 되게 하기 위한 여정 100년, 80년, 70년 혹은 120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뜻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서 24장은 이 예레미야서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12번 환상을 봅니다. 그 본 중에 11번째 환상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환상은 단순합니다. 두 광주리가 있습니다. 한 광주리에는 아주 실하고 싱싱하고 그야말로 6월달에 딴 포도처럼 아주 먹기 좋은 포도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한 광주리에는 썩고 못 쓰고 먹지도 못하고 냄새가 나는 무화과나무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실한 무화과나무가 달려 있습니다. 이 환상을 봤는데 이때 하나님 말씀이 들려옵니다. 예레미야야, 너는 무엇을 보느냐? 예, 두 광주리의 무화과를 봅니다. 그래? 내가 네게 말한다. 지금 아주 싱싱하고 먹을 만한 무화과가 담긴 그 광주리, 그 광주리를 내가 옮기겠다. 옮겨서 그들을 잘 돌볼 것이다. 5장 5절 말씀, 5절 말씀에 기록된 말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같이 잘 돌볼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썩고 못 먹을 그 무화과, 이건 뭘 말씀하시는가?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그냥 본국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 위에서 다 파괴되고, 예루살렘 성도 다 파괴되고, 그리고 쓸만한 4만 5천 명을 다 포로로 잡아 오라줄에 묶어서 끌고 갑니다. 어디로 가는지, 언제 당돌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그야말로 끌려갑니다. 우리 대중가요 중에 이런 거 있죠. 단장의 미아리 고개 똑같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남아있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우리는 이집트로 이민 가자. 또 우리가 포로로 잡혀가지 않기 위해서 병신짓도 하고 바보짓도 하고, 그래서 포로로 잡혀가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하여 바벨론 군사의 눈을 피했습니다. 그렇죠. 아마 저라도 그 당시에 저 이역만리 포로로 잡혀간다는 건 도저히 도저히 원하지 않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하심, 섭리하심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는 곳에 하나님은 함께한다는 사실을 이들은 까맣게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바벨론이 쳐들어온다는 말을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 가지 이 일을 면하게 하는 방법을 논했는데, 하나는 이집트와 외교 관계를 맺고 군사동맹을 맺어서 바벨론과 싸우자 하는 대책과, 또 하나는 거짓 선지자가 나와서 여러분, 여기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선민의 성입니다. 결코 바벨론이 우리를 침공하지 못할 겁니다 하는 또한 사람이 있었고, 예레미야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아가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70년 후에 다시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하는 예언이 있습니다. 누구의 말을 듣겠습니까? 예레미야의 말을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6절, 7절 말씀을 다시 보면요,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내가 왜 포로로 그들을 잡아가느냐? 용광로 같은 노역의 자리, 바로 바벨론은 내가 연단할 자리, 양육할 자리, 그리고 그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만드는 그야말로 공작소로 바벨론을 사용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끌려간 대상자가 누굽니까? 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나, 그리고 유다 고관, 목공, 철공, 엘리트와 그리고 장인들 모두 끌려갔습니다. 여러분, 끌려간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했느냐를 샘플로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세 친구, 다니엘의 세 친구. 만약 금신상에 우리가 절하지 아니하면 풀무불에 던짐을 받는다, 손친다 하더라도 우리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도우시지 않더라도 그 풀무불에 던져주시겠습니다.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성화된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다니엘을 보십시오. 기도하는 일을 금하라고요? 할 수 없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나를 사자굴에 집어넣는다고요? 좋습니다. 넣으십시오. 내가 사자에게 다 잡아먹힘 당하고 온 뼈와 살이 다 해체된다 하더라도 기도하는 일은 내가 결코 멈출 수 없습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됐다고요. 여러분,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정복당합니다. 페르시아의 황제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에스더를 아시죠? 왕에게 나가면 죽습니다. 왕이 부를 때만 나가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을 위해서 그는 생명을 걸고 왕에게 나갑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금식 기도하십시오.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길을 택하겠습니까? 저 멀고 먼 포로의 길로 걸어가서라도 내가 성화가 된다면 그 길로 가겠습니다. 입니까? 내게는 어떤 환난도, 내게는 어떤 연단도, 내게는 어떤 불행도, 내게는 어떤 아픔도 고난도 오지 말게 하옵소서. 나는 그저 풍요롭게 안정된 삶, 명예로운 삶, 권리를 얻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며 여기 이 자리에 지름길을 택해 살겠습니다. 이십니까? 확연한 답이 나와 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토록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섬기며 헌금을 바치고 봉사를 하고 노력했는데 왜 이런 불행이 내게 오십니까? 라고 묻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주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성화시키기 위하여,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 만들기 위하여, 온전케 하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랑 중에 진한 사랑이 고난의 사랑. 여러분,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한 고난을 당하는데 도무지 왜 이러시죠? 하다가 성령이 역사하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을 통하여 내가 정금처럼 나오겠나이다.
여러분, 육신을 쓸어안으면서 내 육신아 내 육신아 편안하자, 내 육신아 육신아 건강하자, 내 육신아 육신아 그저 모든 맛있는 거 먹고 부드러운 옷을 입자고 아무리 여러분 육신을 쓰다듬어도 육신은 썩어요. 한 광주리에 무화과가 썩은 무화과가 담겨 있는 것처럼 썩어요. 지혜로우십시오. 진실을 보십시오. 본질을 아십시오. 내가 사는 이유는 성화되기 위하여. 여러분, 성령께서 오순절에 임하자 사도들이 다 성령 충만히 받았습니다. 바울은 다마스커스 가는 도중에 성령 충만히 받았습니다. 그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고 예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기 위해서 로마로 간다고 하는데도 그의 신분은 죄수였습니다. 그가 가는 뱃길은 그야말로 풍랑이 일어서 아드라뭇데오가 다 파괴가 되고 바울이 그레데 섬에 겨우 올라가는데 그게 불을 쪼는데 독사가 나와서 바울을 뭅니다. 로마 황제 직할 그 감옥에 집어넣어서 언제 재판하는지 도무지 재판을 하지 않고 풀어주지도 않고 계속 강매해 놓습니다. 왜 그러시는가요? 이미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여러분에게 지금부터 고생하십시오, 하나님마다 망하십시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먼저 내가 성령 충만하고 성화된 자에게 오는 재물은 축복이요, 건강은 축복이요, 명예는 축복이요, 권리는 축복이요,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우선순위가 성령 충만, 성화가 우선 충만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있는 참된 진실을 깨닫고 우리의 선택한 길은 하나님과 함께 돌아가는 길을 선택할 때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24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돌아가는 길이 지름길임을 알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이 기적을 체험하고 평화를 체험하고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